뉴질랜드에서 영어로 컴퓨터 배우기가 힘들다. 뉴질랜드 정부에서 하는 컴퓨터 교육 받으러 가는 것, 거리가 너무 멀고 시간이 안 맞다. 집에서 인터넷으로 컴퓨터 배우는 방법 없을까? 나는 컴맹인데 한국어로 기초부터 컴퓨터 배우는 방법 없을까? 이메일은 사용하지만 컴퓨터 기초부터 체계적으로 좀 정리해서 배우고 싶다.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희소식입니다. 배움나라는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온라인 무료 컴퓨터 교육 사이트입니다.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이 배움나라에서 재외 국민을 위한 사이트를 따로 마련해 제공하기도 한다는 소식인데요. 5월 1일부터 뉴질랜드 한인을 위한 사이트가 열렸습니다. 웹사이트 주소는 www.estudy.or.kr/nzkorea입니다. 이 사이트는 오클랜드 한인회에서 기관 등록을 하고 현재 뉴질랜드에 거주하고 있는 배움나라 튜터가 관리를 합니다. 10개 과정을 수강 신청해 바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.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인터넷만 연결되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배움나라가 뉴질랜드 한인들에게 행복한 컴퓨터 활용의 길잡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